자, 오늘의 네 번째 경기 케이비엠 슈퍼페더급 사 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코너 제이피복싱짐 소속 이십일 세 신장 백육십이 센티미터 체중 오십팔 점 팔공 킬로그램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이재환! 이에 맞서는 청코너 엘복싱 소속 이십오 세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오십칠 점 구팔 킬로그램 마찬가지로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조성훈! 이번 경기 주심은 박재신 심판위원입니다. 라운드 원.
좋아. 뒤에 되면 뒷손도 쏴주고. 뒷손 배 보인다. 뒷손 배.
천천히.
할거 없다 지금.
그렇지! 그렇지!
허리 더.
그렇지. 천천히 압박해, 천천히.
그렇지.
나도 좋아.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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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맞고 쳐. 거리 더, 거리 더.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앞손 후보로 들어와요.
그렇지. 오른손 바지 한 번 더.
가볍게, 가볍게.
오른손 그렇지. 한 번 더.
얼굴만 찍어, 얼굴만.
오케이.
그렇지.
성훈아 맞고 들어가. 잽 바디, 잽 바디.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저렇게 올려야 돼요.
풀어 가야 돼.
우리 형도 바디 엎어가.
좀 흔들어봐, 흔들어봐. 그렇지. 좋아, 좋아.
잽 바디 엎어.
흔들어, 흔들어.
한번 노려봐. 한번 잽 body
리듬 타봐, 리듬 타봐. 그렇지.
던지지 마.
흔들고 흔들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맞아, 좋아. 그렇지.
카운터를 앞으로 한번
그렇지. Nice body.
Nice. 어디 갔어, 뒷손.
그렇지, 오케이. 가드 올려, 가드. 바로 가드 올려야 돼.
어이, body 지금 어이.
한 번씩 앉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어이, 뒷손 body.
가드 좋아. 흔들면서 들어가. 흔들면서 먼저 해봐. 봐, 봐. 먼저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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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바로. 오케이. 좋아. 그렇지, nice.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좋아, 수비 좋아.
팔 초.
라운드 투.
다양하게, 다양하게.
수비 좋아. 슬슬 흔들어, 슬슬 흔들면서 가봐. 압박해. 그렇지, 바로 좋아. 그렇지, 흔들어. 아, 좋아.
흔들 때 뭐 하겠어?
그렇지.
상대 흔들면 뭐 하겠어?
천천히 흔들면서 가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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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래.
흔들면서. 압박해, 압박해.
손 한번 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 손 뻗어.
자, 가드로 쳐도 괜찮아. 가드로 괜찮아. 자신 있게.
그렇지.
다시 천천히 흔들어, 천천히 흔들어봐.
잽 body.
아주 좋다. 자, 먼저 해봐. 흔들면서. 여유로워, 여유로워. 잘하는 거 해봐. 잘하는 거. 침착하게 잘하는 거. 그렇지!
나이스.
다시 시도, 다시 시도. 괜찮아. 흔들면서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 가드 좁혀야 돼, 가드 좁혀야 돼. 먼저 흔들고.
다리 움직여, 다리.
자, 강하게 압박 줘봐, 강하게 압박 줘봐. 그렇지, 오케이. 좋아.
나이스, 뒷손 써야지. 뒷손 써야지.
좋다. 가드 좋아, 가드 좋아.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그렇지, nice body.
한 번 더 body. 오, 그렇지. 아래비, 아래비. 파이팅! 아래, 아래! 먼저 아래!
아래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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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낮춰, 중심 낮춰.
아래!
중심 너무 떠있다. 저기다 걸어야지.
왼손 맞대는 거야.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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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좀 더 빠르게 반응해. 때리면 들어올 거야. 아무도 아래 위! 아래 위! 아무도! 아래! 먼저 아래!
또, 또 오늘 연습할 거.
들어올 거야. 받아쳐. 먼저 아래!
그렇지! 그렇지! 좋아!
뒷손 오네. 우리 뒷손 올 때 뭐 하기로
가드 좁혀야 돼, 가드 좁혀야 돼.
앞손 가드하고.
오케이, 나이스. 좋아. 페이크 한 다음 뭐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다 올려주고 흔들어봐.
흔들면서 들어가봐.
살살 흔들어. 라이트. 아래 아래 아래!
걸어!
기다려!
라운드 쓰리.
화이팅! 화이팅!
이제 화이팅! 그렇지, 좋아.
툭,
좋아.
그렇지. 원투
걸어, 걸어, 그냥.
원투
걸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야 받아쳐.
먹잖아.
우리 연습한
연습한 거 하라고, 연습한 거.
이재원 아래! 아래! 이재원 아래! 아래 아래!
그렇지!
그렇지!
앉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은 신호야.
좋아.
압박해봐 압박.
주먹 많이 안 되네. 천천히 가봐. 일단 주먹 내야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라이트 걸어!
지금 아래! 이재원 아래! 아래! 아래 위!
그렇지!
스트레이트!
그렇지!
라이트! 엎어 엎어 엎어.
좋아, 지금. 그렇지. 가볍게 가, 가볍게 가. 가볍게 가다가. 그렇지. 가볍게 하다가, 가볍게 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드 올리고 천천히 다시 다시 천천히 해봐.
좋아.
천천히.
전체 좀 수비 너무 좋아, 지금. 가슴 하나.
내밀어야 돼. 천천히. 내밀어서 흔들어.
좋아, 가드 좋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Final round.
가자! 가자 이제! 천천히 흔들어, 천천히. 그렇지. 가드로 그냥 가. 그렇지. 괜찮아. 안 맞았어. 천천히 다시. 그렇지, 흔들어. 살살 흔들어 봐.
좋아, 수비 좋아, 지금 수비 좋아. 오케이.
그렇지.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걸어야 돼. 자, 바지로 걸어봐, 바지로 걸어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래위. 이재원. 뭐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뭐야?
자, 그렇지.
아래, 아래. 바디, 바디. 오이, 좋아. 지금 아래위. 지금 아래위. 화이팅. 아래 가자. 그렇지. 걸어. 그렇지.
자, 바지. 바지.
가드 올리고. 쉬지 마. 바디.
자, 바지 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퍼, 어퍼,
어퍼 올려.
호크.
스톱, 스톱, 스톱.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가드, 가드.
자, 가드 올려야 돼, 가드 올려야 돼. 가드 올려줘.
그렇지. 그렇지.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너무 내려간다.
그렇지, 좋아.
어퍼.
그렇지.
어퍼.
어, 좋아.
가드 올리라.
했어.
정훈아 가드.
그렇지. 어, 봐. 그렇지. 좋아. 자, 거의 다. 오케이, 좋아. 걸어, 그렇지.
쉬지 마, 쉬지 마.
그렇지.
자, 다 왔다, 다 왔다. 흔들어, 흔들어.
계속 쳐야 돼, 계속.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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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가드 올리고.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뒤로 가야 돼.
다시! 더! 뒤로 가야 돼, 많이!
그렇지.
자, 같이, 같이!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같이, 고!
하나 왔다.
그렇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십 초, 십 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심 문무홍 삼십구 대 삼십팔 청코너 우세. 부심 이상훈 삼십구 대 삼십칠 홍코너 우세. 부심 손경수 삼십팔 대 삼십팔. 자, 이번 경기는 양 선수 일 대일 스플릿으로 무승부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무승부를.